오늘의 주인공 바로 이 녀석일까요? 이 녀석일까요? 바로 이 녀석이에요, 이 녀석. 오늘은 제가 원래 촬영하는 스튜디오에서 촬영하는 게 아니라 저희 단지에 5층 주차장에서 바로 촬영을 소개하기 때문에 마스크 꼭 장착하고 촬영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적당히 적절하게 아는 만큼 알려드리는 아는 느림입니다 현재 이곳은 제가 일하고 있는 오토 드림 매매 단지 5층이고요 제 옆에 있는 2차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현대자동차의 그랜드 스타렉스 3밴 화물차죠. 연식은 2017년 12월이고요. 2018년형입니다. 주행거리는 7만 7천. 연식 대비해서 그리 짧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관리 상태가 워낙 우수해서 추천해 드립니다. 트림은 스마트입니다. 사고는 제 옆에 있는 휀다. 후드 라디에이터 소프트 교환으로 교환은있지만 성능상 무사고입니다. 성능지 띄워드릴게요. 하나, 둘, 셋, 뿅! 확인하셨나요? 그렇다면 가장 중요하죠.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그랜드 스타렉스 3배의 판매 가격은요, 1610만원입니다. 1610만원의 그랜드 스타렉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외관 내부 꼼꼼히 살펴보실게요. 고고고! <목소리> 간단하게나마 엔진룸 상태를 확인해 보면 엔진룸의 관리 상태 깔끔한 편입니다. 브레이크 오일 양 적정하고요. 배터리 상태도 좋아요. 양호해요. 엔진 오일 한번 확인할까요? 어, 엔진 오일도 양 적정선에 있고. 점성도 많이 없어서 당장 교체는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누유는 물론 미세누유도 하나도 발견되지 않는 그런 괜찮은 상태의 엔진 룸이라서 전체적인 컨디션 좋은 편입니다 심장 엔진 소리 확인해 볼게요 시동 갈게요 네, 그렇습니다. 전차주분께서 내짝 타이어를 모두 교체하신 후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판매 했기 때문에 트레드 상태 좋습니다. 자, 미러 까진 거 없이 깨끗하고요. 도어도 마찬가지예요. 300. 자, 하물용도 차, 특수목적 차량, 측면에서 확인하는 적재함 컨디션 어떠신가요? 제가 봤을 때는 꽤나 깨끗하게 관리된 적재함 모습이에요. 짠! 저 여기 있어요. 이뒷 공간이 넓은 적재함이라서 차박 캠핑용으로 개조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내부 컨디션 딱 보이시나요? 저는 안 좋으면 안 좋다, 더러우면 더럽다. 이런 얘기를 좀 솔직하게 하는 편인데 요거 연식 오래되지 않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관리 상태 우수하고 앞좌석 3배이기 때문에 시트가 운전석, 중앙 좌석, 조수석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전체적인 시트 사용감이 거의 뭐 주행거리에 비해서는 굉장히 우수하다고 생각이 될 정도의 컨디션입니다. 윈도우 버튼입니다. 창문 운전석, 자동, 그 다음에 잠금장치 접이식 미러 확인해 보시면 접이식 미러 고장 없이 잘 되고요. 연비절감 액티비 에코 VDC 미끄럼 방지. 현재 계기판 주행거리 77,855. 스티어링일의 전체적인 컨디션은 연식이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좋아요. 자, 내비게이션 상단 매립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는 없이 후방 감지 센서는 작동을 하고 있어요. 내비게이션 아래 양쪽 송풍구 중앙에 오디오 시스템 있고요. 그 아래에는 조수석 열선, 운전석 열선, 자 비상등 그리고 공조기 모습입니다. 기어봉을 따라서 우측에는 USB 단자, AUX 단자, 여기는 시거잭 있어요. 블랙박스는 앞뒤 투채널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보신 차량은 현대 그랜드스타렉스 3 3밴이었습니다. 전체적인 컨디션 관리가 좋다는 라게 우수한 장점이고요. 특히 그랜드 스타렉스는 은색 차를 많이들 찾으세요. 색상도 관리하기 쉬우니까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세요. 실내 차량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와 함께 보신 그랜드 스타렉스의 중고차 전차종 판매하고 매입하고 있습니다. 중고차에 대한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적당히 적절하게 아는 만큼 알려드리는 아는 휴민이었습니다. 두들 안녕